할렐루야. 메시아를 기다리던 시므온과 안나는 할례와 정결 예식을 마친 아기 예수님을 알아보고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은 지혜와 은혜의 사랑으로 사람으로 성장하십니다. 그랬어요. 우리도 예수님처럼 지혜와 은혜가 넘쳐나야 사는 줄로 믿습니다. 항상 둘 중에 하나는 빠지지 않도록 꼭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고 간구를 해야 돼요. 이십팔 절 삼십이 절을 보면 예수님은 천하 만민에게 복을 주시겠다 하신 그 아브라함의 약속을 이루기 위해 이방에게는 빛으로 이스라엘에게는 영광으로 오셨다 하는 것이죠. 그 빛 아래 자신의 어둠을 인정하고 그 영광 안에 세상의 모든 영광을 상대화할 때 우리는 예수님의 백성으로 오늘 이 생명의 복을 누릴 것이다. 빛은 지혜예요. 빛은 지혜. 하나님의 영광이 이렇게 임한다는 것은 깨닫는 거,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된다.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의 지혜가 내 삶에 임하게 해달라고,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오게 해달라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임하고 그 말씀을 오늘도 붙잡고 이렇게 가야 돼. 그래서 깨달음이 있고 하나님 앞에서 이 지혜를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꼭 그렇게 해야 돼요. 그 지혜와 어떤 그것은 사명인 것 같아요. 사명. 어제 이렇게 저희 어머니 이제 어, 어 이제 전화를 해서 이렇게 했더니 이제 어머니도 같이 이렇게 검사를 받아서 같이 좀 하고 싶은 이렇게 요양보호사가 그런 게 있어요. 그래가지고 아, 어머니를 얼마나 내 보기엔 정말 좀 멀쩡한데, 예, 그래 얼마나 그래 막 어머니 좀 이상하다면 이런 가만히 있는 사람이 좀 이상해지더라고. 그래가지고 내가 어머니한테 또 이상할까 싶어 전화를 한번 해봤어요. 해봤더니 내가 보면 멀쩡해요. 그런데 <laughs> 이렇게 지혜도 있고 이제 그랬는데 가자고 하고 뭐 이렇게 하니까 이제 따라서 해주는데, 아이고 야야 그 다 이렇게 대답하지 말고 모른다 그래라 그래가지고, 야 아들 이름 이야기하라는데 내가 모르나 이러더라고. 그래가지고 그러면서 내가 다 못하고 니만 이야기했다 이러더라고.
야, 이것도 똑똑할 때 해야 되지, 이게. <laughs> 진짜 모를 때 이렇게 하면 그것도 좀 그래. 그랬는데 이제 어머니는 말로, 어머니는 그러면서 이제 뭐 다른 이렇게 이야기를 하다가, 그래 뭐 그거는 이제 어떻게 될지는 모르죠. 그런데 이야기를 하다가 어머니는 사명을 가지고 있더라고. 그분을, 그분을 선교하고 전도해야 된다는 사명을 가지고. 하나, 야, 하나님이 내한테 뭐 나는 그, 그 사람이 불쌍하다. 어? 그러면서 이제 말이 좀 많은 분이래요. <laughs> 그래가지고 전 교회에 있을 때 나갔대. <laughs> 그래가지고 나가신 분이래. 그리고 말이 많고 그랬는데 그, 어, 그, 그, 그래가지고 어머니가 계속 기도 제목이었던 분이래. 계속. 그랬는데 자기한테 요양보호사로 턱 와가지고 깜짝 놀란 거예요. 그것도 이제 그, 어, 이, 그 치매 뭐 어떤 이렇게 아버지 이제 그, 거기에 대한 아버지가 간당간당하게 오 급을 받으셔가지고 거기에 대한 이렇게 자격증이 있는 분이어야 된대요. 그래서 그분이 오신 거예요. 이렇게 지명이 돼가지고. 그러니까 어머니는 거기를, 그래가지고 교회가 조금 더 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래가지고, 어, 어머니는 이제, 어, 그분을 선교하고 전도하려고. 아, 그런데 어제 이제 내가 이렇게 저렇게 들어보고 하니까, 아, 이분이 좀 어머니 이야기를 듣고 그러면서 좀 더 기도하고 그렇게 하면 되는데, 아, 그런 생각이 없어요. 제가 그 요양사하고 직접 통화하고 하는데 자기 생각이 더 맞고 옳다라고 생각을 하더라고. 그리고 어머니는 또 이제 이야기하는 중에 야 봐라, 야야 봐라 이러면서 이만 원씩 그렇게 어? 선교비를 한 삼 년을 그분이 했다네. 어디에 했다, 했, 선교비를 해다가 어느 날 그 노무현 거기 이렇게 막 그 이 저 저 저 노무현 재단 여기에다가 그거를 이렇게 넣었대. 한 이 년간을 이제 그 이후로 넣는. 그래, 야, 그러면 안 된다. 선교하는 거를 어, 하나님께 그렇게 해야 되지. 왜 거기에 넣냐. 그 막 살풀이하고 했던 그때 걸어놓던 그걸 보고 이제 그쪽에 이렇게 넣었다. 왜 그래 넣었냐 이제 이야기를 하니까, 어? 거기는 왜 모르, 모르는 나라에 그렇게 하고, 어? 우리 한국에, 어? 전통적인 거기에 해야지 이러면서 했다는 거예요.
아우, 그게 아니라고, 그게 아니라고, 그러면 안 된다고. 그러면서 어머니는 안 죽은 게 다행이다 이러면서, <laughs> 어머니 입장에서는 진짜 본인은 죽는다 생각하니까, 그러면 진짜 어머니 입장, 그 정도 순수한 진짜 신앙이니까. 그래가지고 하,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나님이 우리 교회 우리한테 보낼 때는 이분을 고쳐서 하나님 앞에 바르게 하라고 보낸 것인데 그, 그 이야기를 하더라고. 그래가지고 엄, 엄마 고쳤을라 하지 말고, 절대로 엄마 고칠라 하지 말고 그냥 기도, 기도 열심히 기도나 하시게 내가 <laughs> 그러면서 이야기를 그랬더니 어머니 알았다고 그래 이야기를 하더라고. 이 본인이 맞다고 생각하는 거를 안 듣더라 이 말이에요. 그 여러분들도 혹시 그럴 수 있어요. 사람이 신앙생활 하면서 내가 맞다고 생각하는 신앙이 있어요. 그래, 그게 다라고 생각하지 말고 교회에서 가르쳐주고 이야기하고 말씀하면 내가 힘들어도 그걸 따라보는 거예요. 힘들어도 그걸 따르고 한 걸음 한 걸음 가다가 보면 하나님이 반드시 역사해줘요. 그래서 그 힘들어도 해야 되는 게 삼십삼 절 삼십오 절 보면 빛이 어두움을 드러낼 때 세상은 그 빛의 거세게 저항을 할 것입니다. 폐하거나 흥하게 하는 예수님의 주권 앞에서 좀처럼 자신들의 주권을 내놓으려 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마리아는 이 아기가 받을 영광과 함께 그에 당할 거절과 고난도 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삶에서도 꽃길만 바라지 말고 십자가의 도를 잘 붙들도록 기도합시다 하는 그런 말씀. 십자가를 잘 지면 복을 받는 거예요. 그게 예수님 믿는 사람의 이 패러독스한 복이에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은 십자가를 알아야 돼요. 그래서 어느 때까지 이렇게 가면요, 다 내가 이 먼 이야기는 해주고 싶고, 야, 저분이 저, 제, 어, 저 사람이 왜 저럴까? 어? 야, 정말 어떻게 내 마음을 이렇게 봐. 나는 정말 좋은 마음으로 이렇게 늘 이렇게 해주고 그렇게 했는데 왜 이 마음을 그렇게 모를까? 왜 저렇게 생각할까? 내가 보니까 그래서 내가 청년들이나 이런 사람, 야, 이 청년이 되고 어느 날 이렇게 되면 자기 머리가 딱 이렇게 굵어지면서 말을 안 듣기 시작해요. 그리고 자기의 어떤 자아가 맞다고 이렇게 생각을 해요. 아, 안타깝더라고. 그게 잘 안 맥혀요. 본인이 어느 날 깨닫고 그런 순간, 내가 그거는 참 우리 아들 보고 이해했어요. 어, 이놈이 어느 날 어, 어, 자기의 어떤 생각 고집을 이야기하면서 반항을 하고, 난 깜짝 놀랐어요.
그런데 야, 그래, 얘가 이런 어떤 그게 있어. 다른 애들 없겠나? 있어요, 여러분. 그나마 지금 어, 말 잘 듣, 자식들이 말 잘 듣고 그러면 숨기고 있는 것일 수도 있고, 또 그런 가운데에도요, 그런 가운데도 다 자기의 그 자아가 있더라고. 그게 참 죄성인 것 같더라고, 제가 볼 때는. 더 크고 더 어른이 되고 성숙해지면, 성숙해지고 나면 아, 그러는 게 아니었는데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 저도 지금도 분명하게 생각나는 게 스물다섯에 나는 굉장히 강했어요. 그래 남이 나보고 그냥 이야기를 하면 기분이 나빴어. 아무리 어른이라도 뭐 말 놓고 이래, 특별히 한두에 선배가 말 놓으면 기분이 진짜 나빴어. <laughs> 그런데 이 년 정도 지나고 내가 스물일곱이 되면서 야, 한두의 선배가 내한테 말 놔주는 건, 야, 내가 조금만 마음 넓히면 굉장히 고마운 일이다. 저 사람 나를 좋게 생각하고 편하게 생각하니까 그러는 거니까 오히려 놔달라고 이야기를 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까지 제가 들었어요. 몰라서 그러고 아직 성숙하지 못해서 그런 게 많아요. 그래서 순종이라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그 순종이라는 게 다른 게 아니에요. 십자가예요. 십자가예요. 어, 어, 어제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어떤 분이 이렇게 그 이야기를 들었어요. 너무 힘들고 어렵고 한데 어, 사모가 잘 순종하면서 한번 하면 하나님이 반드시 복을 주신다. 은혜를 주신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런 은혜를 주셨다 하는 그런 간증을 제가 들었어요. 그, 그런 간증이 자꾸 자꾸 생겨요. 살면서 정말로 하나님의 뜻을 억지로라도 해보면요, 간증이 반드시 생겨요. 그래서 그걸 보면서 놀래 자빠지는 거예요. 야, 그래서 그러면 그 크신 하나님을 여러분 걱정할 거 하나도 끝이 없어요. 하나님의 간증은 끝이 없어요. 계속해서 왜 끝이 없는 그걸 계속 보지 못하는가 하면 내가 자꾸 안 믿어서 그래. 자꾸 하나님께 더 안 맡겨서 그래. 자꾸 어려운 일들이나 이렇게 있어도 사실 뭐 저도 지금도 완전히 하나님께 맡기고 아무 소리 하지 않고 가만히 있는 것들이 있어요. 그것도 믿음이에요. 하나님 가만히 있으라 할 때는 일단 가만히 있어 보는 거예요. 가만히 있어 보는 거예요. 백 번, 천 번이나 더 이야기하고 싶고 말하고 싶은 게 있지만 가만히 있는 거예요. 그러면요, 하나님의 간증을 주셔요. 반드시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하나님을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십 절에 보면 사십 절 한번 보세요.
시작. 아기가 자라며 강하여지고 지혜가 충만하여 하나님의 은혜가 그의 외에 있더라. 이게 바로 예수 믿는 거예요. 지혜가 충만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붙들고 가는 거예요. 요한처럼 아기 예수님도 하나님 은혜 아래서 지혜의 사람으로 몸도 마음도 그렇게 자라가는 거예요. 예수님도 이 말씀이 있었지만은 요한도 바로 그 말씀이 그대로 있었어요. 진정한 자녀 교육은 건강한 발육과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의지하는 자녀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혜의 자녀로 양육하는 것이다 하는 거예요. 참 저는 너무 감사한 게, 야, 이 제가 그래도 딸이 좀 걱정이 될 때 어제도 어 지금은 뭐 너무 바쁘고 핸드폰이 잘 안 터진다 하더라고 거기. 그래서 어 이제 갔는데 그 이제 사위가 침례 신학 들어가려고 이제 간 거예요. 그래서 그랬는데 예, 또 예정이는 어 직장을 이제 구해야 되는데 따로따로라고 그러는 거예요. 이게 다 자기 비자가. 그래가지고 어 예정이도 못 구하고 또 그렇게 하고, 아니면 프리랜서로 집에서 이제 뭐 작품 산 거 이런 거 있어도 되기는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어 그 어 집에서 일하는 거를 구하고 있으니까 기도 여러분 좀 부탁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가가지고 생각보다 자기가 생각했던 것보다 집이 좋았던 거 봐. 그 저번에 갔던 집은 내가 보니까 거실 하나 방 하나 있는 집의 안에는 거실에서 살고 <laughs> 이렇게 고생 좀 하고 왔어요. 내가 볼 때. 그런데 어 그런데 지금은 이제 이 층 복층으로 돼 있는, 복층으로 만들어 놓은 그런 집이에요. 그런데 그게 좋아요, 내가 볼 때. 그래서 어 그랬는데 그 거기를 이래 하면 이제 불편한 것도 있죠. 왜냐하면 일 층은 그냥 거실만 있고 이 층에 이제 방이 있고 그렇게 하니까. 그런데도 그걸 이렇게 있으면서 너무 좋다는 거예요. 방이 자기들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좋고 감사하고, 그러면서 우리가 이런 데 살아도 되나 하는 생각이 든다. 이러면서 그래. 야, 그 마음이면 되거든요. 사람은 진짜 하나님 앞에서 감사한 마음이거든요. 그러면서 더 감사하는 게 뭔가, 야, 이렇게 사진을 다 이제 영상이니까 보여주면서 어? 엄마 아빠 이게 대박이다 이러면서 그 계단 밑에 공간이 있으니까 거기에 공간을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게 있어요. 해리포터 뭐 방이라고 뭐 그런다고 해요, 미국은. 그런데 거기가 딱 보니까 내가 봐도 딱 기도방이야. 하, 이게 있다고. 기도, 기도방 하면 된다고 우리가 제일 좋아했다 이러더라고. 예?
야, 너 그 소리 들으면서 야, 이번, 요번 축복은 진짜 말 그대로 너, 너에게 줬구나. 내가 삼 일 금식 기도회 할 때 제가 이래 마음속에 너무 고맙다 그랬어요. 너가 예수님을 정말로 믿고 있어 감사하다. 하나님을 의지하며 너희들이 살아가니 그러면 됐다. 정말 고맙다. 매번 그렇게 꼭 살아가라. 다른 거 절대로 없다. 아무리 너가 돈을 벌, 벌어놓은들 지혜가 없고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없으면 한방이에요. 늘 그래서 하나님 앞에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꼭 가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정말로 지혜의 자녀로, 그래서 이십오 절 이십칠 절까지를 보면 시므온은 타락한 시대에도 여전히 율법을 따라 의롭고 경건하게 살면서 주께서 구원자를 통해 하나님 나라를 이루시겠다는 약속, 즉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렸던 것입니다. 성령님은 그런 시므온에게 그가 죽기 전에 메시아를 보게 하시겠다는 약속을 이루어 주시는 거예요. 오늘도 하나님은 그분만을 소망으로 삼는 자들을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현장으로 초대하시고 그 영광을 함께 누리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주님과의 만남과 교제에서 오는 감격, 위로를 여러분은 누리고 있습니까? 여러분, 시므온은 아셀지파 또 바누엘의 딸 안나라 하는 선지자가 있어 나이가 많은데 그는 결혼한 후 일곱 해 동안 남편과 살다가 과부가 되어 팔십사 세가 되었더라. 여러분, 이렇게 살아가는 인생도 있어요. 인생이 어떻게 되어지거나 어떤 삶이 되어지는 것 가지고 내가 이야기할 건 없어요. 하나님이 정하신 거예요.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의지하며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때, 경건하게 율법을 따라 이렇게 나아갈 때 하나님은 반드시 거기에 은혜를 주시고 더 큰 복을 주세요. 삶의 정황과 환경이 어떤 것인지는 모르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삼십육 절 삼십구 절에 보면 성전에서 주야로 금식하고 기도함으로 섬기던 그 선지자 안나도 예수님을 알아보고 주께 감사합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에게 이 아기가 장차 예루살렘을 속량할 분이라 그렇게 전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그의 영안은 더욱 밝아지고 그가 바란 것은 하나님의 나라고 그가 자랑한 것은 구원자이며 메시아였습니다. 나는 노년에 기대는 것이 무엇이고 기도 제목은 무엇일까?
어, 저는 어머니를 보면서도 참 많이 배워요. 많이 배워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아직도 그 지혜가 이렇게 떨어지지 않고 또 늘 기도와 말씀으로만 사니까 하나님 앞에서 그래서 바른 양심이 있고 바른 어떤 그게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언제나 이 지혜가 떨어지지 않도록, 그래서 어, 칠순에 이렇게 막 성경을 필사하는 사람, 필사하는 권사님도 그때 영상으로도 보여드렸죠. 그런 것처럼 우리가 다른 거 하려고 하지 마세요. 더 많이 자녀를 위해서 기도해 주려고 하고 더 많이 성경 보려, 연세가 드시면 드실수록 더 그렇게 해야 돼요. 다른 거 할 것도 없잖아요. 나는 어떤 그 사대가 예수님을 목사님 집안에 그 예수님을 믿는 어? 그 가정에 그 할아버지가 그러더라고요. 돌아가시기 한 일, 이 년 전에는 그냥 누워만 계시고 아무것도 못해. 매일 그냥 그 저 저 저 그 기독교 방송을 틀어놓고 설교를 틀어놓고 계속 듣고 그래. 할아버지 지겹지도 않아요. 이거 왜 듣냐고 이러니까, 어, 야, 내가 하나님 앞에서 발버둥 치고 있다. 그래, 하나님 마지막까지 하나님은 인도해 주셔요. 그래, 발버둥 치면 돼. 주님 앞에. 우리가 살아가는 게 그겁니다. 그래, 하나님 앞에 우리가 다른 것에서 생존력을 가지 말고 하나님 은혜와 말씀 가운데서 매일매일 꼭 그렇게 가지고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여러분 꼭 경험하시고 믿음으로 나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